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주권의 불소지 제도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주권의 불소지 제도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 주권을 소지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어떤 의미가 되겠죠. 자, 주주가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주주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주주는 주식을 인수한 사람이 되겠죠. 그러면 회사가 있겠죠. 주주가 회사로부터 주식을 인수했다라고 하는 거죠. 주식 인수. 주식 인수를 했기 때문에 그 회사는 주권을 작성해서 그러면 교부를 해야 되겠죠. 주식을 인수했고 따라서 주주에게 주권을 교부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주주라고 했을 때 A라는 주주가 다른 주주에게 주식을 양도하기 위해서는 양도의 효력요건이 교부거든요. 교부, 점유의 이전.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주식을 갖다가 교부해야만이 주권의 양도라든가 주권을 갖다가 질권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주주가 주권을 이제 이렇게 교부받아서 관리하다가 이 경우에 있어서 분실했다라고 하다든가 뭐 그런 경우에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선의취득도 좀 공부했습니다만, 양도인이 무권리자일 때죠. 무권리자일 때 양수인이 악이거나 중대한 과실이 없다면, 그죠? 선의이고 경과실 정도는 있어도 괜찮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주명부에 등록되어 있는 주권이 유효하다는 전제 조건이죠. 그러면 유효한 주권을 갖다가 선의를 믿고 매수했다면 뭐 양도인이 무권리자인 경우에 선의취득하겠다, 이런 어떤 표현법이니까, 그러면 이 주주명부가 아니라 이제는 전자등록부에 등록되어 있는 거죠. 그것을 선의이고 뭐 경과실 정도 있어도 악이거나 중대한 과실이 없다면 선의취득의 대상이 된다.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세 번째는 신주 발행 시 신주 인수권이죠. 신주 인수권을 전자등록부에 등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신주 인수권에 대한 이 증서가 발행될 텐데, 증서의 교부, 이제 교부가 아니겠죠. 등록으로 이 경우에 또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사채의 전자등록, 뭐 기명사채, 무기명사채를 불문하고 사채를 양도할 때는 채권증서를 교부해야 되는데, 전자등록부에 등록했다면 이제는 이 경우에 동일한 등록이 동일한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주권의 불소지 신고, 전자등록의 또 그러한 효력 이런 걸 공부를 했습니다만, 제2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는 주주명부와 명의개서 이런 어떤 표현이 나오고 있죠. 주주명부가 있을 거겠죠. 그죠? 주주명부가 있고요. 이 주주명부의 이름을 양도인의 이름을 양수인의 이름으로 바꿔준다라고 하는 것을 명의개서, 자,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 A가 있다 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죠? 주주가 A가 주권을 B에게 양도했다. B라는 사람이 이제 양수한 거겠죠. A는 양도인이 되겠죠. 양도인이 될 것이고요. 주권의 양도도 양도의 합의가 있어야 되겠죠. 양도의 합의가 있어야 되고, 합의가 있고, 자, 그리고 주권의 교부가 있어야, 뭐 전자등록이 아니라면 교부가 있어야 그 양도 효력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이 주주 명부를 갖고 있겠죠. 주주 명부가 A로 등록이 되어 있겠죠. 그러면 주주 명부의 이름을, 그죠? 이름을 B로 바꿔주는 거죠. 바꿔주는 거. 자, 주주 명부의 A의 이름을 B의 이름으로 바꿔주는 것을 명의 개서라고 합니다. 물론 양수인이 주권을 제출, 그죠? 제시하면서, 주권을 제시하면서 아무래도 이렇게 주권의 또 점유자는 적법 권리자로 추정이 되는 거니까 충당한 권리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입증을 회사가 못한다면 명의개서를 해줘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요 명의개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B에게 일정한 효과면이 이제 세 가지가 발생합니다. 뭐 대항력, 회사에게 대항력이 발생하게 될 것이고요. 이제 대항력 그 의미는 이제 뒤에 가서 교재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대항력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라고 하는 것이 발생할 것이고, 추정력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할 것이고, 자, 면책력이라고 하는 세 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명의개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효력이다. 이 세 가지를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세 가지를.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공부해 나가려고 하는데, 만약에 B가 주주명부에 등록이 돼가지고 이걸 다시 C에게 또 양도를 했다. B가 이제는 양수인에서 양도인의 입장이 되겠죠. 자, C가 양수인인데요. 그러면 이자가 명의개서가, 그죠? 되기 전 단계입니다. 되기 전. C가 이제 양수인의 입장이긴 한데, C가 명의개서 되기 전. 그러면 요 C를 실질상의 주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회사가 명의개서 되기 전 단계의 실질상의 주주를 주주로서 취급할 수 있는 것이냐. 과거의 판례는 가능하다. 그죠? 과거의 판례는 가능하다. 그런데 판례가 바뀌었죠. 대법원의 판례가 이 판례를 폐기해버리고, 자, 후외자에게는 가능하다 할지라도 전외자에게는 아무리 실질상의 주주라 할지라도 주주로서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판례 변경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주명부와 명의개서의 제1관에 큰 가로 1번에 자, 주주명부라고 하는 것이 뭐냐? 주주명부라고 하는 것은 주주와 주권에 대한, 그죠? 주주와 주권에 대하여 그러한 사항들을 명백하게 하기 위하여 상법의 규정에 따라서 작성되는 장부다. 장부인데 상법의 규정에 따른 장부다. 어떤 장부냐? 주주와 주권에 대한 명백한 사항을 알려주는 장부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주주 주식이 양도된 경우에, 자, 양수인이죠. 양도인이 아니겠죠. 양수인입니다. 양수인. 양도인이 아니라 양수인의 성명과 주소를 주주명부에 올려주는 것을 명의개서. 자, 이렇게 표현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권 양도의 효력은 주권의 교부입니다. 교부. 주권 양도의 효력이 발생하는 효력 요건, 효력 발생 요건은 교부이지만, 그러나 효력 요건이라고 하는 거죠. 효력 요건이지만 그러나 요 B라는 사람이 회사에게 주주로서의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명의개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명의개서는 명의개서는 효력요건이 아니고요. 그죠? 명의개서는 효력요건이 아니고 대항하기 위해서, 회사에 대항하기 위해서, 회사에 주장하기 위해서 대항요건이다. 이렇게 평가하게 됩니다. 뭐 명의개서가 효력요건이다. 틀린 말입니다. 틀린 말이고, 그죠? 양도의 주식주권 양도의 교부가 효력요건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주 명부라고 하는 것은 뭐 회사에 이제 그 법정 기재사항이 기재되어 있어야 되는데, 자, 이 주주 명부를 회사가 본점입니다. 이때는 본점에 비치할 의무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 주주와 회사 채권자입니다. 회사 채권자, 그죠? 주주와 회사 채권자는요, 그죠? 자, 영업시간 내에 언제든지 열람 또는 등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주와 회사 채권자가 열람과 등사를 영업 개시 시간 내에 언제든지 할 수는 있지만, 회사가 이 정당한 목적 없이 열람하고 있다라는 것을 입증한다면 뭐 열람과 이러한 것들을 등사를 거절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정당한 목적이 없다라는 것에 입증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교재에서는 회사가 부담한다라고 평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요 명의개서의 절차적인 측면입니다. 절차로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명의개서를 청구할 수 있는 자는 주식을 취득한 자입니다. 취득한 자. 취득한 자. 취득한 자는 뭐 대부분이 양수인이 되겠는데요. 그죠? 주식을 취득하는 사람이 당사자의 합의로 꼭 취득한 양수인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상속이나 합병으로, 그죠? 여기는 뭐 양도인이 대체적인 대세겠지만, 상속이나 합병으로 주식을 취득한 자도 있을 거라고요. 상속이나 합병은 법률행위가 아니라 합의가 아니라 법률의 규정으로 취득한 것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그 대리인도 가능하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양수인에 한하는 건 아니고요. 양수인이 대체적이겠지만 이런 자도 가능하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양수인의 반대말이 양도인이거든요. 그죠? 양도인입니다. 양도인. 양도인이 아니 저 양수인에게 주주명부 이름을 양수인으로 바꿔줘. 바꿔줘. 그죠? 양도인이 명의개서를 청구할 수 있느냐? 안 된다. 이게 판례 입장입니다. 양도인은 명의개서를 청구할 수 없다. 자, 그 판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구의 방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절차적인 측면에 누가 하는 것이냐, 어떤 청구 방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적인 측면으로서 하는 것이냐. 주권에 있어서의 주권을 점유하고 있는 자는 주권을 제시하면, 그죠? 주권을 점유하면 정당한 권리자인가 보다라고 추정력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제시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나 정당한 권리자다 입증할 필요가 없죠. 만약에 회사 쪽에서 너 정당한 권리자가 아니야, 너 훔쳤잖아. 그러면 이제 거절하려면 회사 쪽에서 정당한 권리자가 아님을 입증해야 된다. 그걸 반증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반증을 제시하면 뭐 거절할 수 있다 할지라도 점유자는 뭔가 이렇게 제시만 하면 되는 것이고 적법한 권리자를 입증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회사가 성립 후, 그죠? 또는 신주 납입기일 후, 그죠? 납입기일. 주식이 뭐 양도되기 위해서는 주권이 교부가 있어야 되는데 주권 교부를 계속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럼 회사가 성립하고 신주 납입기일 후 6개월이 경과됐단 말이에요. 6개월. 6개월이 경과되면 6개월. 6개월이 경과되면 뭐 주권이 교부되지 않아도 그 자체로서 유효가 돼버리죠. 이런 경우라면 아무래도 주권이 교부돼 점유를 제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당한 권리자를 입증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그런 정도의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자, 명의개서의 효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명의개서의 효력이 나오고 있는데 이란이 명의개서가 되어 있다. 명의 개서가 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요 세 가지죠. 대추면 앞말 따가지고 대항력, 추정력, 세 번째 면책력, 세 가지의 효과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대항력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주식의 양수인은 성명과 주소가 주주명부에 기재되어 있어야 회사에 대해서 권리자로서 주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대항력이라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뭐 자위권, 뭐 주주로서의 지위는 자위권하고 공익권 같은 게 있을 거겠죠. 자위권과 공익권을 행사할 수가 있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위권과 공익권을 행사할 때 이 명의개서가 되어 있어야 회사에게 행사할 수가 있다. 자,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자, 추정력은 뭔가 주주의 실질적 권리자임을 입증할 필요가 없다. 추정력은 주주가 점유하고 있는데, 주권을 점유하고 있는데 그 권리 행사가 실질적인 권리자, 실질적 권리자 입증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자, 이런 얘기입니다. 추정력은. 따라서 회사가 정당한 권리자가 아님을 입증해야 된다. 이런 어떤 측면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로 면책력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회사가 통지를 할 때, 일정한 통지할 때와 최고할 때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자, 회사의 통지나 최고는, 그죠? 주주 명부에 게재되어 있는, 주주 명부에 기재되어 있는, 자, 그자의 이름으로, 주소로 통지나 최고를 하게 되면 회사는 책임이 없다. 또한 뭐 실질상의 주주가 누구냐에 관계없이 주주 명부에 등록된 자에게 이익 배당을 해버렸다. 그러면 이중 배당할 필요가 없다. 이것을 면책력, 자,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 명부에 명의가 개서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가 대항력, 두 번째가 추정력, 세 번째가 면책력, 그죠? 자, 그 면책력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내용이 약간 더 나오고 있는데, 뭐 효과적인 측면에서, 그죠? 뭐 이익배당금 같은 거, 그 주주명부의 주주에게 지급하게 되면 회사는 책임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면책력이다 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면책력의 배제에 관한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죠? 주주명부에 적법하게 주주로 기재되어 있는 자는 회사에 대한 관계에서 주주권을 행사할 수가 있고요. 그죠? 자, 회사는 주주명부상 주주 외에 실제로 주식을 인수하거나 양수하였던 자가 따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았든 몰랐든 주주명부상의 주주가 의결권 등의 주주권 행사할 때 이를 부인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을 면책력 배제에 관한 문제점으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